말씀을 어, 앞에서 주권 선생님이 다 하셨습니다. 어, 어, 정말 그 축하의 말씀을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좋을지 모를 정도로 가슴 벅찹니다. 아, 지난번에 여기 오신 우리 이제 그 여러분들께서도 그 훈장 수여식 하는 날 많이들 오셨었어요. 그래서 그날, 그날의 그 감격을 함께 맛보셨고, 그날 우리가 무대에 올라가신 선생님이 얼마나 정말 늠름하시고 자랑스럽고 그랬는지 정말 다 피부로 느꼈을 겁니다. 정말 당당하시고, 그래서 정말 그 훈장이라고 하는 게 임자를 제대로 만났구나 하는 생각을 그때 했었습니다. 그래서 그 훈장은 임자를 제대로 만날 때 특히 값이 있고 빛나는 거라는 생각을 했고, 우리 선생님 목에 걸린 그 훈장을 봤을 때 어쩌면 그렇게 잘 어울리는지 정말 예, 진즉에 받으셨어야 했을 텐데, 아, 그리고 이미 예, 그전 정부에서 선생님께 훈장을 수여하겠다고 어, 제의가 들어왔을 때 선생님께서 거절하셨습니다. 어, 선생님의 뜻과 맞지 않는 것은 받지 않겠다. 아, 그래서 거절하셨어요. 그래서 아마 그게 우리나라 역사에서 정부에서 주는 그 훈장을 거절하신 분은 유일무이하게 우리 선생님 한 분이실 겁니다. 예, 그만큼 선생님 지조가 굳으시고 뜻하는 바가 곧고 명백하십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나라 문단을 이끌어 오시는데도 한치의 흐트러짐이 없이 늘 올바른 길을 걸어오셨고, 그래서 후학들에게 그 가는 길을 비춰주고 계십니다. 그래서 이 자리에 모이신 여러분들이야말로 그런 선생님을 모시고 우리가 함께 공부하고 앞으로 나갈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 그 행복인지, 정말 축복받은 사람들인지 이런 생각을 이 기회에 또 한번 하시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아, 우리 선생님께서는 어, 그 앞으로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. 앞으로 더욱더 어, 우리 문단을 위해서 어, 족적을 크게 남기실 것이고 또 횃불은 더욱더 크게 타오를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우리가 어, 수양산 그늘이 강동 팔십 리를 덮는다는 말이 있습니다. 저 선생님의 그늘이야말로 강동 팔십 리 아니라 사해 육대주를 덮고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우리 에, 이 선생님의 이 고결한 뜻을 받들어서 앞으로 더욱더 발전하는 청하문학회가 되고 더욱더 사랑하는 그런 우리 청하 가족이 되기를 바라고 선생님의 훈장 수훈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